인수야, 너 일본 가?
예? 예.
일본 왜 가?
일본 바람 쐬러 가는데요. 왜요? 불만 있어요?
음. 조만간 죽통 날라갈 것 같아요.
죽통이요? 제가 그럼 피하고 숙박치면 어떡해요, 형한테?
아, 죽통 날라갈 것 같아요.
괜찮아요, 그래도? <laughs>
자, 운이님, 운이님한테 그때 잠깐 강의 받고 한층 발전된 실력 오늘 한번 뽐내봐도 될까요?
네. 어, 네, 아, 네, 형님. 아니, 근데 형님, 그, 이제 반말 하셔도 됩니다, 형님.
온다.
네, 전부 다 이번 편 옥상.
예?
다 와주세요.
어, 전,
어, 씨, 아.
다 어디 갔어? 힐이 형님, 나이스.
아! 이 개새끼.
아니, 형님, 팔이 왜 이렇게 짧아, 형님.
호.
가시죠. 옥상에 있다.
와.
와.
와우.
나이스.
형. 연막, 연막 좀 가져라, 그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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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부터 차- 살려야 돼.
운이 연막 좀 가져라.
운이부터 살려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문 닫고, 문 닫고, 문 닫고, 오케이.
뒤로 와요.
이런 식으로.
여기. 한슬이 뭐하노?
어이. 아니, 니
<laughs>
근데 한슬 형님, 아,
잘려서 내가 반대로 돌아갔어. 니가 그냥 잘려서 내가 반대로 돌아갔어.
한슬 형 모아노가 아니라, 이제 방금 같은 상황에서 이제 팀원 위치를 보면서 트레이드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네.
그쵸. 아, 제가 그런 거 몰라요.
오케이, 저희 전부 다 일 층 아니면 옥상? 빠르면 옥상, 늦으면 일 층. 전부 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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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네, 일본 가신다고 지금 하야 하신 거예요?
하이, 하이, 우리상!
<laughs> 네, 혹시 약 안 드신 거 아니죠, 오늘?
야, 못 다, 오늘.
매가 약인데 매를 맞아야 되는데 더.
<laughs> 저 형은, 저 형은 진짜 양, 양복이란다, 근데.
<laughs>
<laughs> 많다, 존나 많다.
아이, 많다. 아이고, 귀염둥이들.
존나 많다.
아, 귀염둥이들 왜 이렇게 많냐. 저 옥상, 어, 너, 일 층, 일 층, 예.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어, 옥상 올라가
오케이, 일 층, 오케이.
일 층, 일 층 왔네요.
보였다.
어.
어? 뭐야?
주먹으로, 주먹으로, 주먹으로. 한 명, 문, 한 명한테 문대, 문대.
아, 뭐해, 뭐해. 아무도 안 와.
나이스, 나이스.
아!
주먹을 하나 사고.
나이스. 어.
나, 아, 뭐하노, 임마.
아니.
총 뺏으려다가.
존나 야생이다.
왔다.
아, 아, 주먹으로 뭐해 빨리 안 때리고. 이번에 진짜 미션 갈게요. 인수한슬 킬당 오천 원 도전! 아, 자, 이번에 진짜 집중해서 가봅시다. 우리 지금 개똥 싸고 있어요. 아시죠 다들?
네 개 하나 지금.
어, 니도 마찬가지로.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한슬 형님이랑 인수 형님은 어떻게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너 맞짱, 맞짱 뜨다가요.
코리아? 뭐야?
아,
<laughs>
이거 총 쏘지 말아보실래요? 같이 이거 포커싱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두 명이서
저는 꼭대기에 올라와서 쏴줄게요. 아, 여기 안 펴지나. 나이스.
준비됐나요, 여러분들?
예, 전 됐어요. 근데 안 보이는데.
네, 네, 선생님.
나이스 하나 기절. 이거 포탑 해주시겠어요? 자, 붙일게요.
네.
네.
같이 붙을까요?
아, 인수 형님? 어, 네네. 그 뭐지? 한슬 형님께서 포탑 해주시고.
지금 연막 폈어요.
가자, 가자, 가자.
형님 앞에 있어요, 형님? 연막에.
네.
아이템 쓰면서 하자, 아이템 쓰면서.
폭 던질게요.
네, 저도 포탑 볼게요.
아, 나 딴 데서 쏜다.
살리고. 형님 교전 끝났는데 도대체 폭을 왜 까는 거예요, 인, 인수 형님?
아, 그러니까 정신 안 차려, 이 뭐 하는 거야, 그거 왜 까는데.
그거 하고 싶다. 피, 피 먹고 기다렸다. 있어요? 왔어요? 어디?
네, 왼쪽에. 까면 안 돼요.
네.
딸피다.
원래 포탑 있는 거 조심.
아, 딴 데서 깐다.
기절, 기절.
나이스, 나이스.
아, 씨.
이거 멀리랑 같은 팀이니까 살린 다음에 저거 연막폭 부수러 가면 돼요.
제가 만질게요. 오,
아, 저, 빼서, 빼서, 빼서
인수 형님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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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살리자.
이거 이거 지금 정확히 일 번 나무 가봐 가봐 가봐.
와야 돼.
인수 형님 차 타고 내가 가다 했잖아, 이 돌대가리야.
돌대가리 새끼, 멍청한 새끼. 저 그냥, 전 리드 샷으로 갈게요.
오른쪽 넘겨줄게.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오른쪽으로. 바이디 조심.
어,
어디 갔어?
어디 갔냐? 근처에 있을 거야. 얘네 빠져, 얘네 집 박았나 보다. 아, 얘네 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살리고 연막 안 쳐도 돼.
제가 만, 제가 만질게요.
아, 그 뭔 또 리드 샷은 척 한다고 잘못 내렸네.
연, 연막 안 쳐도 되고 이거 라스트 한 명 남았는데 오케이 나이스.
아, 진짜 난 벌레.
이거 마, 마지막에 제가 삥 들고 다 먹일 테니까 한 명만 죽이시면 이거 웬만하면 이거 그 누구지? 한스러님 킬 주자. 한스러님.
아, 나이스.
네.
어차피 얘는 나와야 되니까.
나와라, 이 새끼야. 후라이팬 머리통 뽀개불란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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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대일이다.
걔도 일 대일 여기 싸운다.
아, 나 좀 잡을게. 아, 잡지 마봐.
깜짝이야.
이번 핑 안 보이는데?
라스트 한 명 이거 후라이팬, 후라이팬, 후라이팬.
이 핑에 있다, 이 핑에, 이 핑에 있다. 여기.
어, 여기 있다.
후라이팬 죽이면, 죽이면, 죽이면 안 돼.
여기 있다.
죽이면, 죽이면 안 돼.
예.
죽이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자, 자, 여, 제가 일단 섬광
다들 총,
나온다.
날리고 있어요.
나온다.
다들 총 버리세요. 다들 총 버리세요.
어, 섬광 맞았다.
나이스 한슬형님.
저 못 나온대? 연마, 아, 섬광 맞아서 자박사에서 게이트 쳐던져야죠. <laughs> 또 맨날 안 맞는 섬광은 지금 기가 막히게 맞아야지고. 아, 진짜 이게 족.
나이스, 나이스.
내 눈을 멀게 해줘. 내 눈을 가져가.
진짜 못한다, 한슬이 형.
언젠간 헤매이는 이 거리에서 나를 떠나버린 너를 만나도. 아, 저 병신 새끼 그걸 못 나와야지고. 아, 개역겨워. 죄송합니다, 문희님.
이 층에.
빨리면 안 돼요.
네.
제가 샷건이니까 가면 안 돼요. 블루 존 조심. 위에 두 명이에요. 블루 존 조심.
와, 블루존 일단 커.
한슬이 블루 좀 맞는가 봐라.
오.
와, 멋있다.
이, 아, 운이가 길막했어.
핑 있으신 분 하나 기자. 위에 하나밖에
나이스.
나이스.
안 남았다. 우르르 가자. 우르르. 우르르. 올라가서 오른쪽. 이 점 오도 있다 이거.
먼저 갈게요.
이쪽.
<laughs>
가자.
하나 더.
안녕. 사들이.
뛰면서 해도 돼요. 다른 팀 아까.
들어온다.
나이스.
와.
아이고 까비. 팀이라다.
아, 열라면 또 왜 여기 들어오는데?
저기, 저, 저기 가다 죽을 것 같아가지고.
옥상 둘. 아직 옥상이다. 문이야. 옥상 넘어가면 한번 째봐라, 한 명만. 아, 두 명이라 말고.
살 수 있어요?
응.
킬하는 거 봐줄 테니까.
여기 위에 기절시켰어요.
나이스.
하나 더 있고.
여기, 여기, 여기 한 명.
옥상에 가서.
라스트 옥상. 어, 바로 위에.
피감 중.
잠깐만, 잠깐만.
어.
쏴줄게.
야, 한 명만 살려면 돼. 와우.
폭 갔어요, 위에.
이거, 이거 푸시하면 안 돼요.
나이스.
하나 계절.
간다.
이제 다, 다시 기절.
살리면 그만이라서. 그냥 스킵해주세요.
어, 어.
이게, 이렇게, 그냥 죽어주세요, 그냥.
아, 형 전말을 해라.
어, 나 죽는다. 눈 매워.
라면 살, 살 필요 없다. 안 살려도 된다 어차피.
아, 못 살렸다. 못 살렸다.
그래.
어? 요네?
뭐하노, 라면아. 아, 진짜. 아, 뭐하노.
아, 저 형, 저 형 살리지 말라니까.
아, 그러니까 인수 쳐 왜, 인수 뭐하러 살렸어, 운인이. 저기는 각도도 불안했어.
올라오는 거 봐주세요, 한스랑님.
왜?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나 총 바꿨었어. 미안.
그지 두 마리 아니야?
아까 하나 더 있어.
요 집에도 있었어요. 요 집. 삼 번. 기절 기절. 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팀.
나 있다.
어, 아, 깜짝이야. 아, 또. 아, 진짜.
이제 오는 거 맞나 근데 형?
아.
우리 바로 우리 우리 어?
나이스!
아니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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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세가 오라는데 빨리 안 오고 이제 오는 거 맞나 근데?
그건 좀 잘못됐네.
아, 그러니까 아니.
아, 운인이가 아까, 아까 죄송해요. 그때 저 엠 십육에서 딱 총 바꾸고 있었어.
그죠? 음. 저 얼마 전에 그 링에, 링에서 싸웠는데, 재밌어.
마, 뒤에 거 타라. 와, 이 바로 다 버려버리는 거 봐. 아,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아. 근데 뭐, 못한다고 해도 할 말 없지. 지금 못하고 있으니까. 난 인정해. 아, 저 지 하니까.
<laughs> 그렇다 사람이.
인수 리드 샷으로 잡으면은 삼만 원?
형 니들 할 줄 아나?
아, 진짜. 아, 나 운인이 맞출 뻔했어. 이 새끼 운인이 옆으로 숨는 거 봐. 아, 씨.
<laughs>
아, <laughs> 아, 운인이 쏠 뻔했어.
우리 필수는 거 존나 웃기네. <laughs>
아, 씨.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냥 앞으로 먼저 와서 리드 샷으로 뚫어버릴게요. 없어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싸운다.
뭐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하고 반대편 집하고.
오른쪽 차, 오른쪽 차고지 먼저 하자. 오른쪽 차고지 먼저.
옥상에 있다, 옥상에. 와, 이 새끼 왜 이렇게 잘 쏴?
제가 잡아줄게요.
와!
완옥이에요?
핵이에요, 핵.
여기에요?
네, 핵이에요.
완옥이 있어요? 아니면 이 층 베란다?
옥상에, 옥상, 옥상.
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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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호. 한 대. 아, 씨, 뭐야. 아, 뭐야.
아.
완옥 기절.
완호 기절. 한 마리 더 위에.
하나 더 있어요.
아. 아, 뭐야, 이 씨발놈 이거. 야, 이 씨, 뭐고, 임마, 니는. 뭐야?
<laughs> 오늘도, 오늘도 유린당하는, 와, 차에 태웠어.
야, 이 보로 조만한 새끼야, 니 뭐야?
<laughs>
야, 이 씨발놈아, 뭐냐고, 니.
니 뭐하는데, 개새끼야. 니 호러 새끼가. 야, 차에 태워서.
오.
아.
저 살릴 수 있어요?
<laughs>
못 살래, 못 살래. 임마, 차, 타, 차 태워서 간다.
차 태, <laughs>
쫓아와봐봐. <laughs> 존나 웃기다, 이 새끼. 새끼 집 왔다. 야, 이 조만한 새끼야, 니 뭐야, 너.
야, 이 존만한 새끼야, 뭐야 너? 야, 이 씨발놈아 뭐냐고?
야, 이 씨발놈아, 뭐냐고.
이 새끼 저격이야?
임마 안 죽인다.
임마, 안 죽인다.
아, 이 새끼 너 잔인하게 죽이려고 한다.
와, 저격이를 하고 있는데.
지금 연료통 찾으러 다닌다.
임마, 이 집 파밍한다.
이 집 하면 안 돼.
살려봐봐, 와서.
살려봐봐 와서. 임마 잡아봐봐.
임마, 잡아봐봐. 보여줘봐.
보여줘봐.
너무 먼데? 아직 올 생각을 안 하는데, 운이는? 와,
납치당했다, 씨발.
너 납치된 거야.
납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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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납치.
나이스, 아, 나이스. 납치 왕들이네. 변태들. 잔다. 친구야, 일어나봐.
그래보시. <laughs>
<laughs> 소리가 맑고 경쾌하네요. 똥.
네, 인수 형님 복수하러 간다.
아, 카톡 좀. 지금 실력 방송, 실력 방송이라고 했잖아.
나이스.
와, 와, 이걸 섬광으로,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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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이제 감자는 이제 이명용이에요, 이명용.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예술이었다.
너무 잘한다.
혼자 내려가지고 막 쳐들어가니까 듀커드 막 이렇게 하니까.
야, 한슬이 거의 한슬이 형 당하는 것처럼 당하네.
야, 니도 당해놓고 뭔 지랄이야, 병신아. 넌 영상. 와.
야, 예술이다, 예술.
야, 그냥.
쌌다.
야.
와우. 하하, 저거 벽 가지고 있다.
와, 또 맞았다. 와.
어.
와. <laughs> 이게 실력 방송이지. 와.
야.
어, 방금 그 예술이었습니다. 아, 치킨 가겠다, 이거.
치킨 먹으면 그냥 유튜브 각 나왔다.
아, 근데 진짜 움직임 자체가 다르네, 그냥. 순간순간 뒤 싹싹 돌고 그냥.
어, 차 또
어, 진짜 근거가 있어.
야, 잡았다.
와, 설마 이걸? 아, 까비.
와!
아, 헤드 날라간대.
와, 까비. 아깝다.
아.
상가빠라서 아깝다.